안녕하세요, 토요입니다.
안녕하세요, 경식입니다. 저희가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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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지금까지 요청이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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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았다고 할 수 있는, 인정?
맞아, 진짜 인정이야.
진짜로 아직까지 댓글이 달리는.
아니 진짜 누구세요? 진짜 <laughs> 혹시 오늘 오늘 제가 봤을 때 기원 삼십육 일 차였나?
진짜 누구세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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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와, 진짜 알람을 맞춰놓으신 듯이 매일매일 기원을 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저희가 스트레이키즈 그때 보따람지를 언제 올렸지?
<gasps>
한 한두 달 됐나?
음.
그때 올렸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가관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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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를 엄청 많이 하셨어요.
그 삼십육 일 기원하신 분 말고도 진짜 다양한 분들이 가관즈 진짜 기다리겠다고.
맞아. 어, 엄청 많이 말씀하셨어. 그 영상, 보따람지 영상 댓글에 보따람지 내용보다 가관즈 내용이 더 많았을 정도로 가관즈를 좀 제발 찍어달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떤 영상인지 어떤 느낌인지 저희가 한번 봐볼게요.
아니, 저, 잠깐만, 근데 가관즈가 누구야? 누군데?
가관즈가 리노랑 어 리노 승민인가 보다.
어. 리노 승민 맞지?
어.
리노가 되게 많이 껴있네요.
그러니까 리노랑 하는 되게 엄청 설레고 약간 꽁냥꽁냥하고 약간 어 그런 느낌이었잖아.
맞아, 맞아. 부부 같은.
근데 가관즈는 어떤 느낌일지 한번 영상 두 개 가져왔거든요. 둘 다 이제 구독자분께서 추천해주신 영상들이야.
오, 형이랑 막내 라인.
야, 널 보면 드는 생각인데 넌 내 고등학교 친구였으면 진짜 나 전학 가거나 너랑 안 놀았을 것 같아.
<laughs> 너랑 안 놀았을 것 같아?
맨날 이 소리. 리노 형처럼 그렇게 거슬리는 거 없어. 그래? 형 나랑 리노 형이랑 투표심 찍은 거 봤어?
봤지.
너 가관이야?
가관이야?
봤지. 난 둘은 약간 천적이라 생각해.
알잖아.
뭐?
네가 나한테 한 만행을.
둘이 약간 천적 느낌이구나.
아, 약간 혐관인가?
혐관.
승민이가 나한테 이상한 만행을 저질렀다.
맛있다. 혐관.
나 혐관 좋아해.
나도.
둘이 벌써 싸워요.
오케이.
갈까요?
웰시로 갈게요.
웰시로 갈게요. 오케이. 역시 안 맞아.
안 맞아.
사랑하세요?
응.
사랑, 사랑하셔야죠.
사랑했었어요. 이혼 위기.
생각이 없는 게 아니야.
아, 리노는 너무 양아치 같아.
어, 어, 어.
많은 게 아니어서 그러니까 나는
앞에서 디스를 하네 그냥.
찍지 마라.
어따 무서워라. 사람 죽일라 한다.
와, 그니까.
봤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 그 정말 진짜 좋았을 때 그걸 보고서 와 막 이러고 있었는데 얘를 보니까 와,
과거인 거잖아. 와, 진짜 너무 어리다. 근데 이때는 너무 티난다.
어.
그치? 애기 티나.
얘 너무 애기야 표정이.
그래. 그 중학생이야? 뭐야? 저거 불끈.
내가 왜 반장인지 보여줘? 내가 왜 반장인지 보여줘?
쇼핑 하나 둘 셋.
영화. 당신 뭔가 나랑 안 맞아요.
어,
안녕히 가세요.
내가 안 좋아하는 거!
아, 왜 아니야.
안 좋아한대.
형이 안, 안 좋아하는 거. 어? 형이 안 좋아하는 거다.
어, 귀여운데 왜?
아, 야.
장난이지 뭐. 어, 귀여워.
너는 항상 쓸 수가 없어. 승민아.
응, 부럽다.
응, 안녕.
요, 난 껐다. 요.
다음 던질 때까지. 도 걸릴 각이다 이거.
왕생 화이팅! 오. 이거고요?
아, 뭐야, 뭐야, 뭐야?
이거는 리노요. 네, 손을 왜 이렇게 붙잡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네.
뭘 좀 안 해.
아, 어떡하냐 이거.
네. 댓글 한번 읽어봐요. 네, 뭐, 뭐, 뭐 읽어요? 댓글요?
어.
음.
어.
아, 이뻐하네.
네.
뭐야.
아니야, 내 생각에 저 형 그냥 치즈 먹었어 이렇게 안. 어 그리고 아 맞아. 내 생각에 저 형
리노가 진짜 다 두루두루 잘 지낸다.
귀여워. 어.
네. 아니 그거 말고 번개 있어.
여기 밥은 뭔가
이렇게?
성격 자체가 뭔가 되게 쿨해서 그런가?
잘 안 보이니까 그래서 그걸 다.
아니야, 번개였어.
번개였어?
번개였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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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번개인 줄 알고 딱 봤는데.
아, 너무 막내 같다.
재호.
재호는 뭐예요?
결혼을 한 거 말고는 아무런 죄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 결혼한 게 죄다. 어. 리노 씨는요?
결혼한 게 죄죠.
아, 결혼한 게 죄다. 오케이.
한 번만. 딱 한 번만 말할 잘 들어.
뭐야?
너 좋아해? 네가 왜 이건 먹어? 이제 상관 안 해. <laughs> 정리하는 거 힘들어서 못 해먹겠으니까 가보자. 갈 때까지 한번 가보자.
네, 갈 때까지 가보자던 남자친구는 근데 리노 형이랑 갈래? 멍멍멍.
오, 우리 순돌이 형아랑 산책 갈까?
멍멍 리노 형 좋아 멍멍멍.
온갖 애교를 다 부립니다. 그러니까 친구가 얄밉고 질투나서
아니.
자긴 나 이거 승순이 먹태뜻 아니 먹고 싶당.
승순이 먹태 먹고 싶어? 시켜 시켜. 오빠가 먹기 좋게 한 입 크기로 잘라줄게.
자기 나 취하니까 못생겼지.
무슨 소리야, 우리 승순이가 세상에서 제일 이쁘지.
<laughs>
아, 너무 적응 안 돼. 리노의 저 다정한 목소리가 적응이 안 돼.
웃기시네. 야, 미쳤냐?
이것 봐, 이것 봐, 좋아하는 거 맞네.
너 진짜 미쳤어?
아, 진짜 미안한데 나 너 관심 없거든. 나 좋아하지 말아줄래?
너 진짜 제대로 미쳤네, 미쳤어. 아, 기분 나빠.
예쁜 건 알아가지고.
어, 우리 이제 일하러 가야 하는데.
음, 음, 싫어 싫어. 리순이 지악이랑 더 있고 싶은데.
음, 우리 그러면 한 바퀴만 더 돌고 들어갈까?
음, 음, 싫어 싫어. 한 바퀴 말고.
이게 데이식스 키스 더 라디오인가?
어.
음, 아니
엄청 많이 나왔나 보다.
그니까.
자기는
나올 때마다
나올 때마다 이거 시켰나 봐.
진짜 너무해.
무슨 소리야. 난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너랑 같이 있는데.
야, 몰라 몰라 몰라.
몰랑 몰랑 몰랑.
왜 그렇게 싫어해요?
아, 저희
에, 에, 에? 아니, 아니,
하려다가 안 하는 게 진짜 개웃기네.
음.
있으니까 너무 좋다.
어?
야, 너무 예뻐, 너무 예뻐.
그지? 자기는 어때?
음, 맞아. 나도 재결합해서 너무 기분 좋아.
이목구비 보소.
그래.
음, 우리의 진정한 사랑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왜 이렇게 배우같이 생겼지?
그니까.
있어서.
음, 우리 잘해보자.
음,
어, 이제는 어깨에 손도
사랑해.
음.
올리고.
더 해줘.
더 해달래. 미친 거 아니야?
해달라며.
이런 게 룸이지, 진짜.
그래, 형광 맞네.
현관, 맞아.
멍뭉이 승민이한테 줄 거예요. 제가 처음 회사 들어왔을 때 승민이는 잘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엄청 저도 어색하고 그랬는데 그때 승민이가 저한테 잘 알려주고 그랬단 말이에요.
뭐야, 이게 진심이지.
음.
그래서 그때가 너무 고마워가지고 이렇게 지금 정성스럽게 도시락을 싸고
뭐야.
약간 서로 튕기고 있지만 서로를 사랑하고 있는
있어요. 맛있게 먹었으면 좋겠어요.
아, 그럼.
거야. 그게 현관이야.
너 안 사랑하는 사람 엉덩이 때리고 싶니?
이 방송에서 내가 탈락했을 때 너가 엄청 서럽게 울었잖아.
아, 서바이벌?
너무 귀엽다.
그니까, 웃는 게 너무 귀엽다. 어떻게 안 좋아해?
네가 진짜 엄청 울어서 미안하기도 한데 한편으로는 진짜 고마웠어. 그때 크앙 하면서 울던 건 평생 캡처해 놓을 거야.
아,
<laughs> 필릭스. 어, 애기야.
만두야? 어, 어떡해.
어떡해.
민호? 민호가 리노 아니야? 그지?
그래?
아, 아니야?
어, 얼굴합 좋다. 뭐야, 좋다.
또 있어요. 저희가 너무 요청이 많아서 뽕 빼려고 가관즈는 왜 가관즈인가.
어, 그래. 유래도 알아야지.
음, 그래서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이걸 먼저 봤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맞다. 그러네. <laughs> 그러네.
확실히 저희가 둘이 같이 있으면 굉장히 가관이에요. 보기가 좀 그렇고 저희가 하는 행동들을 보면은 어떻게 저런 행동들이 나올 수 있지 싶은 정말 가관적인 애들이기 때문에.
환장의 케미.
민호 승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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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안 되지. 같이 살 수 없어.
같이 살 수 없어. 같이 살 수 없어. 같이 살 수 없어. 같이 살 수 없어. 같이 살 수 없어. 같이 살 수 없어.
뭐야? 우린 진짜 같이 못 살겠다. 이건 운명이야.
야, 이거는 운명이야.
이건 진짜 브이앱이 정해준 운명이라고.
브이앱이 정해준 운명. 같이 살 수 없어.
아마추어야? 택시요.
좀 오시죠.
아, 그럴까요?
자꾸 어?
리노 너무 예뻐, 근데.
에이, 내가 어? 여보, 여보, 앉아 있어.
아, 귀여워.
의 부분, 네, 팀이 팀을 보죠. 네.
네, 저희는 이혼
위기.
아, 이게 너무 웃겨.
그럼 이혼을 하고 재혼을 한 건가?
저희는 뭐- 네, 서로 네, 결혼을 한 거 말고는 아무런 죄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혼을 하고. 어, 재혼.
다시 결혼.
아, 결혼한 게 죄다. 어. 리노 씨는요?
결혼한 게 죄죠.
아, 결혼한 게 죄다. 오케이.
저희는 재결합이 아닙니다.
아, 아닙니까?
아닙니까?
할 생각 조금도 없습니다.
근데 이런 거 승민이 상처받을 것 같아.
진짜 그거 같아.
네, 알겠습니다.
어떡해.
그지?
없어서는 안 될 존재죠. 그래도 여러모로 동생들을 많이 잘 챙겨주고 또 많이 짓궂게 장난치긴 하지만 내적으로 아주 따뜻한 형입니다.
안 들리는 건가?
<laughs> 나도 그 생각했어.
그지?
건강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렇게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안 들리나 봐.
안 들리나 봐.
이거 하나 얘기하는데 얼굴이 빨개지네.
어, 아닌가 들리나?
저에게 있어서 먹잇감.
아, 들리네.
잘 놀 수 있는 동생인 것 같아요.
그래, 다 장난이야.
약간 약간 뭐 웹툰이나 소설 같은 거 이런 거 보면 이런 포지션일 때 리노가 여자고 승민이가 남자인 것 같아.
응, 응, 응. 맞지?
왜냐면 리노가 너무 그 단정 짓잖아.
앙숙이라는 걸 단정 짓듯이 약간 앙칼지게 나오고.
어, 어. 근데 결국에는 마지막엔 승민이한테 감겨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지.
맞아.
이렇게, 이렇게.
맞아, 맞네.
어,
리노가 여자 역할. <laughs>
어. 아, 나 진짜 혐관 진짜 너무 좋아해.
김승민 이모 만세. 만세!
만세.
그러니까 그런 약간 클리셰적인 혐관에 의하면 리노가 여주 역할 그런 뜻이지.
음. Yes. Yes.
알겠어. 아, 너무 어떠세요?
어떠세요, 여러분? 만족하세요? 이 영상? 나는 왜 가관즈를 보라는지 알겠어.
전 개인적으로 보타람쥐보다 훨씬 재밌었어요.
어, 그리고 나는 일단 혐관을 너무 좋아해.
저도요.
생각보다 혐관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구나.
이게 이게 맛돌이야.
어, 혐관이 진짜 맛있어.
어.
그, 그리고 약간 이게 그 묘하게 약간 몽글몽글 약간 좀 설레는 약간 그런 게 있다? 뭔지 알아?
서로 다정한 게 가끔씩 보일 때 그게 진짜 개맛돌이거든.
응, 응. 어. 그리고 리노가 약간 이렇게 한번 상처 주면 승민이는 또 그 상처 받는 그런 느낌. 약간 그 이렇게 찌릿찌릿 저릿저릿한 그런 느낌.
왜?
진짜 너무 재밌다.
왜? 너무 재밌. 아니 근데 보니까 스키즈가 진짜 케미가 너무 많아. 내가 나무위키에 쳐봤거든?
어, 너무 많다. 진짜 많아?
엄청 많이 나와.
음,
무슨 진짜 몇 개, 내가 진짜 어제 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
그런 말 하지 마.
왜?
그럼 또 우리가 가관즈 올리면 또 <laughs> 기원하기 시작한다고. 자, 그럼 이제 누구누구 받으시면 되세요.
그럼 이제 다른
기원 일 일차. 그렇게 이제 빨, 빠져나올 수 없는 그런 굴레가 돼버린다.
리노는 왜 사람마다 다른 케미가 나올까요? 정말 신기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그니까.
잘생겨가지고 말이야.
창빈인가? 창빈이가 flirting하는 게 있대. 그게 또 엄청 유명하다고 하더라고.
야, 이런 말 하지 마. 또, 또 기원하신다고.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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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laughs> 아니, 너.
넣지 마. 아무튼 가관즈 너무너무 재미있었고요. <laughs> 저 이제 다음에 추천해주실 영상 이런 말 못하겠어요.
여러분 너무 열정적으로 추천해주셔서 감사해요.
맞아. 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주제 고민 안 하고 이번에 다음번엔 정말 이걸 찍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뇌리에 박혀 있었어요.
아무튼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계속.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그 구독자분들 이름까지 기억이 날 정도로 <laughs> 아.
진주님, 소원 성취하셨나요? 이제 기원 안 하셔도 돼요.
<laughs> 기억 안 하셔도 됩니다.
<laughs>
아무튼 재밌었어요. 그럼 안녕.